아이고, 여러분들. 예능이 하고 싶어서 왔습니다. 엠포와 석궁을 쓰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? 누가 총소리 내었나? 이거 석궁으로 잡으면 렉 해놓은 데서 위치가 안 보여. 나 석궁으로 지금까지 오 개월 동안 배그하면서 일 킬밖에 못했어.
미드 옥상에 아무도 없어?
미드 옥상 없을 수도 있지. 자기장 좋고. 야, 곧 있으면 석궁으로 잡아버려야지. 아이고, 그럼 아주 재밌겠구만.
여기 두 명.
이쪽으로 주목!
오씨! 야, 너네 일로 와. 야, 석궁으로 잡아줄게. 야, 이 집안에서 싸.
아이. 여기 집.
이쪽으로 주목!
어, 집안에 있다는 거지?
응.
풀육배 한번 쏴볼까? 어이씨, 이 층에 있다.
집.
이렇게 문 부셔놨고. 야, 오늘 우리 총소리 내서 양각 잡힌다. 걔도 쏘네.
와, 이걸?
근데 한,
갑자기.
개잘 쏜다. 가라, 석궁문! 비비비비비비비비비! 잠시만. 너는 진짜, 씨. 아, 내 이 뭐야! 미안하다. 뭐야!
와, 뭐야?
몽타야 조심해!
아?
옆에 있다!
네. 이쪽으로 와, 이쪽.
엠포 들어! 엠포 들어!
이쪽으로 와, 이쪽. 연막 폈다, 쟤네. 온다. 와, 뭐야?
아이고, 결국 이렇게 해서 석궁 예능은 하지 마세요.